헨리 팔 세와 여섯 아내들의 이야기. 첫 번째 아내, 캐서린오브아라곤. 딸 메리만 남기고 헨리는 이혼을 요구했다. 헨리의 이혼 요구는 로마 가톨릭 교회와의 결별로 이어졌고 영국 교회가 탄생하게 되었다. 두 번째 아내, 앤 불린. 딸 엘리자베스를 낳았지만 헨리는 결국 앤을 간통과 반역 혐의로 체포해 처형시켰다. 세 번째 아내, 제인시모어. 아들 에드워드를 낳았지만 출산 후 사망했다. 헨리는 제인을 가장 사랑했던 아내로 기억하며 그녀를 곁에 두고 싶어했다. 네 번째 아내, 앤 클리브스. 결혼은 육 개월 만에 무효화되었고 앤은 왕의 여동생으로 편안하게 살았다. 다섯 번째 아내, 캐서린 하워드. 그녀는 헨리와 결혼 당시 매우 젊었다. 그러나 그녀도 간통 혐의로 체포되어 처형되었고 이는 앤 볼린의 비극적 운명을 반복하게 되었다. 마지막 아내, 캐서린파, 헨리가 사망할 때까지 살아남았고 이후 재혼하여 행복하게 살았다.